이분은 제가 또 말씀을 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또 좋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어느 분이 또 궁금해 하셨습니다. 제시카 윤이라는 딸은 주님한테 어떤 딸인가요? 제가 이렇게 여쭈었습니다. 왜냐하면 뭐 한국을 위해서 기도를 하다 보면 아, 때로는 사람에 대해서 좀, 아, 여쭤보고 싶지 않다 이런 때가 좀 제 마음에 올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고, 저는 이 분이 뭐 동영상에 많이 뭐 올라오시는 그런 뭐 동영상이 뜨지요. 그렇기 때문에 뭐 저도 알고는 있지만 이분이 쓴 책이 있습니다. 장근 동산, 뭐 덮은 우물, 뭐 봉안샘, 뭐 동산의 샘, 뭐 이런 뭐 책이 있는데 뭐 이런 책을 읽어보진 않았고 뭐 이분의 동영상을 또 깊게 들어보지도 않았습니다. 자, 그런가 보다. 아, 제시카 윤이라는 그런 어, 하나님의 그런 마음을 전하는 목사님이신가 보다. 그냥 그렇게만 생각을 했지요. 가장 중요한 것은 제가 많은 분들을 또 여쭤봤지만 저도 마찬가지고 우리는 다 하나님의 도구들이고 다 우리는 주님께서 너희들은 다 한 사람씩 한 사람씩 나의 뜻과 목적을 위해서 이 땅에 있는 것임을 알아야 한다. 우리는 이것을 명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주님 가까이 나아가는 것이 최고로 중요하다. 이 부분 전해드리고 말씀을 잠깐 전해드릴까요? 이사야 육십사 장 팔 절 말씀으로 그러나 여호와여 주는 우리 아버지시니이다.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라. 그냥 우리는 진흙입니다. 진흙. 주님께서 어, 진흙을 또 하나님 뜻에 맞게 또 지으셨고 그 뜻에 맞게 갈 수 있도록 그때그때 또 필요한 것을 주시고 그 진흙이 주님의 뜻에 맞게 가기 위해서는 그 주인 되신 우리 하나님께 그 앞에 가까이 나아가는 거. 멀리 떨어져 있다 그러면 멀리 떨어져 있으면은 아무리 말씀을 하셔도 못 알아듣지요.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하고 또 말을 해야 되겠지요. 가까이 나아가면 주님 가까이 그 밀착된 관계가 되면 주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나, 주님이 아 말씀을 하시면 아 이 말씀하셨네, 아 그렇게 말씀하셨네, 예 알겠습니다.
알아듣는 것이지요. 제시카 윤이라는 딸은 주님께서 어떤 딸로 그렇게 여기시는 딸인가요? 이렇게 말씀드렸을 때 이 땅을 흠모하는 자들에게 천국의 보화를 전해주는 어진 여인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질다, 너그럽고 덕행이 높다 이런 뜻이죠. 지금 현재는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주님 가까이에 나아가야 된다. 그리고 환상을 열어서 보여주셨습니다. 작은 삽으로 주셨습니다. 우리 시골 농촌에서 사용하는 그런 큰 삽 아시죠? 그런 큰 삽이 아니고 보통 작은 삽. 그렇다고 해서 뭐 그 모종삽 그런 것을 말씀드리는 거 아닙니다. 어, 시골에서 사용하는 큰 삽은 뭐 막삽, 철삽 뭐 이런 것이 있다고 하는데 아동삽 크기라고 할까요? 삽인데 그렇게 크지는 않고 좀 그 큰 삽에서 좀 중간을 이렇게 자른 그런 작은 삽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하얀 그런 상태의 삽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더 하얗게 돼야 된다. 하얗다, 하얗다는 깨끗하다 이런 뜻이죠. 정결하다, 뭐 청결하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그리스도의 신부는 하얀 드레스를 입고 있다. 주님 곁에서 하얀 드레스를 입고 있다. 정결하다, 깨끗한 신부이다. 워낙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뭐 하얀 드레스는 신부로서 기본이 돼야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그 하얀 삽으로 보여주셨는데 그 삽이 더 빛나고 더 하얘지기 위해서는 주님 가까이에 나아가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이렇게 주셨습니다. 사월 삼일 날 제가 여쭈었습니다. 이 부분 지금 전해드립니다. 아, 전해드릴까 말까 뭐 고민하다가 또 전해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어, 누구를 이렇게 여쭤보시고 궁금해 하시죠? 그래서, 그래서 저에게 물어보시는데 늘 좀 그 중보기도 좀 해주시는 그런 복된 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어, 저도 이렇게 동영상을 전해드리지만 참 한마디 말 전하기가 참 조심스럽다고 할까요? 그러니까 모든 분들이 주님께서 오죽하시면 어설프게 올 것 같으면 아예 오지 말아라 뭐 이런 말씀도 하셨습니다. 다 해당이 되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저에게 그렇게 말씀해 주신 게 아니고 주의 종이 되려고 하는, 또 주의 종이 돼서 지금 성경 말씀을 또 복음을 전하고 뭐 사역자들이 되려고 하는 그런 자들에게 어설프게 주의 종 되려면 아예 오지 말아라 이런 말씀을 왜 하셨냐면 심판의 막대기가 큽니다. 엄청 크고 그리고 잘 이끌어 주어야 합니다. 늘 이끌어 주어야 하고 그리고 또 잘 이끌어 주기 위해서는 그 주님 가까이 나아가서 주님의 마음을 늘 구해야 되고, 그러니까 본인을 늘 점검해야 되고, 어떻게 보면은 이 땅에서 큰 십자가를 진 자들이라고 할까요? 큰 십자가를 진 자들. 제가 제 이야기를 해드려서 죄송한데 전에 제가 연단을 받을 때 주님 환상을 이렇게 열어주시는데 뒤에서 어떤 여자가 큰 십자가를 자기 그 덩치보다 더 큰 십자가를 등에다 짊어지고 걸어옵니다. 저는 처음에 누군가 했습니다. 그 눈을, 제 눈을 열어주셔서 그것을 보게 하시는데 얼마나 십자가가 큰지 참 버겁게 그 십자가를 등에 짊어지고 오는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 크게 열어주셨죠. 주님께서. 어, 바로 저의 모습입니다. 지금 제가 많이 느끼는 것은 아, 그래서 그 십자가를 보여주셨구나. 저도 좋은 이야기만 해드리고 싶지요. 여러분 축복 받으십시오. 좋은 얘기 해드리고 싶지요. 잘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복 주시기 위해서 오신 분입니다. 뭐 이렇게 전하고 싶지요. 그런데 지금이 지금 그런 때가 아니고 잘 지나야 되고 잘 이 어려운 시기를 잘 조심해서 그 산을 넘어야 되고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또 어느 때는 아, 나도 좋은 것만 전하고 싶다 하면서 또 어떠한 점들이, 그러니까는 이 땅에서 어려움을 당하는 자들의 그 모습들이 막 비춰질 때 무시하고 좀 옆으로 밀어놓고 싶은 그런 마음도 있다가도 또, 아, 또 전해야지 이런 마음이 듭니다.
왜냐, 그 심판 때 주님 앞에 가까이 나아갔을 때 책망을 받지 않으려고 이렇게 또 전해드리는데, 그 십자가가 참 크더라. 삽은 또 어떤 뜻이 있냐면 그 농부의 마음입니다. 농부의 마음. 그 농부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그 봄에 씨앗을 뿌려서 추수하기까지 인내하는 것이지요. 추우나 더우나 비바람이 치나 태풍이 부나 큰 뭐 소나기가 내린다 해도 늘 인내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그 삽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인내를 하는 그런 인내해야 되는, 또 인내로서 또 가는 그런 딸이다. 뭐 또 이런 부분도 있지요. 삽은 또 좋은 뜻도 있습니다. 어찌됐든 삽으로 사용하신다. 캐내는 그런 천국의 보화를 캐내는 그런 삽으로, 그런 도구로 사용하신다. 많은 뭐 도구들이 있지요. 이 땅에 다 그 몫이 있다는 것입니다. 잘 갈 수 있도록, 끝까지 잘 갈 수 있도록 그렇게 많은 좀 기도를 좀 해주시길 바랍니다. 기도. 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참 많이 계신데, 이상하게 이제 사람에 대해서는 이렇게 물어보고 싶은 마음이 좀 많이 저도 뭐라고 할까요? 좀 덜해졌다? 좀 이런 표현을 할까요? 좀 그전같이 뭐 사람을 많이 여쭤보고 주님께서 주시면 전해드리고, 물론 잘 가셔야 되기 때문에 다 모든 분들이 잘 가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주님을 찾고 부르짖고 주님 막 손 잡고 주님 손을 꼭 잡고 주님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이렇게 갔다가 어느 정도 그 사람들한테 막 칭찬을 받고 박수를 받고 그렇게 가다가 사람들을 더, 사람들을 더 주시하고 쳐다봐서 주님과 멀어진 그런 여종들도 많이 있다, 이런 말씀 하셨습니다. 그래서 또 엉뚱한 소리들 하고 그런 주의 종, 그런 여종들 많이 있다, 이런 말씀 하셨고, 특히 뭐 남자 주의 종들도 그런 분들이 또 많이 있지요. 불쌍한 자들 많이 있습니다. 그런 자들도 사단에 잡힌 자들도 많이 있습니다. 검은 망토를 입고 있는 그런 자들도 이 땅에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가장 중요한 것은 영분별이다. 이 부분 전해드립니다. 다들 끝까지 잘 가야 됩니다. 지금 현재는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끝까지 잘 주님 바라보면서 주님 마음 구하면서 가야 된다. 우리 인간은 변할 수 있다. 주님과 가까이 나아가서 계속 기도해야 된다. 천국 갈 때까지 주의 종은, 특히 사역자는.
주님과 멀어지면 주님의 뜻을 모르기 때문에, 주님의 마음을 모르기 때문에 주님의, 주님의 마음을 흡족하게 해드릴 수 없다. 주님의 마음을 흡족하게 해드린다. 그것은 주님께 주님이 하신 말을 순종하는 것뿐입니다. 말을 듣지 않는다. 불순종한다. 그럼 벌써 주님도 싫어하시는 것이지요. 성경 말씀은 다 문자로 되어 있는데 하나의 말씀, 말, 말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말, 말을 잘 듣고 순종하는 자, 한마디로 말귀를 알아듣고 말을 잘 듣고 그 말에 순종하고 그 말을 따르는 자, 그런 자들이 천국에 가서도 큰 상급을 받는 것이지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